안녕하십니까. 바르셀로나 대표 정규입니다. 오늘 퍼트를 1m에서 10m까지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까 합니다. 퍼트는 부드럽게, 항상 퍼트를 하기 전에는 집에서 요생을 준비를 다 하셔야 됩니다. 발을 체가 중심이 되도록 서고 힙을 빼고 허리를 집어넣고 기마자세 그러고 손바닥을 중앙에 모아서 또각 또각 요런 템포로 제가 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m 퍼트. 제일 어렵고도 쉬운, 때리는 안 들어가는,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이 1m 퍼트. 체가 중심에 자리 잡고 1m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어깨 넓이로 서고 거리는 스탠스가 체가 이렇게 세우지 말고 일자로 그대로 올 수 있는 위치에 오고, 사람들은 공 한 개를 빼면 2m가 갑니다. 그런데 한 개를 빼서 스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한 개 반, 한 개 반을 뺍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드럽게.
오, 나이스. 원칙적으로는 공 한 개 정도로 1m를 하는데 이제 스윙을 하기 위해서 한 개 반 정도로 한다, 그죠?
자, 거리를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2m 퍼트 보겠습니다. 2m 퍼트는 실제적으로 공 한 개를 빼면은 2m가 갑니다. 근데 간당간당합니다.
음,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공 한 개 반을 빼는데 3m 퍼팅을 해보겠습니다.
음.
자, 중심을 잡고 1번, 2번 자리 잡고 자세를 잡고 한 개 반.
오, 나이스. 우리는, 우와.
이제 3m를 해보겠습니다. 거리를 변경하고 자세를 잡고 1번, 2번 잡고 공 두 개를 빼서 4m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와우, 나왔어. <laughs>
다음은 4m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리 변경 4m.
4m는 공 두 개다, 그죠?
공 2개 반을 빼가 5m 스윙을 해야 돼요.
음,
그래야만이 홀컵을 지나가야 이제 오케이 또는 앵그랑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음, 홀컵을 지나간다라고 생각해서 약 반 정도 더 들어가구나.
2개 반, 1개, 2개 반.
두 개. 오, 나이스.
이제 5m 퍼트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거리 변경 5m. 5m는 6m 스윙, 공 3개를 뒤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를 잡고 1개, 2개, 3개. 3개를 딱 빼게 되면은 6m는 이 발가락, 신발 안쪽까지 채끝이 오면 오게 공 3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가락 안까지 채끝이 오게. 오, 나이스.
자, 7m 퍼트를 또 해보겠습니다. 거리 변경 7m. 7m는 공 4개 8m 스윙을 해야 홀컵이 지나갑니다.
음,
1개, 2개, 3개, 4개.
네 개.
발가락 2번까지.
오, 나이스.
오, 약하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7m니까 공 4개, 발가락. 와우.
조금 약하네요. 자, 타격감이 조금 부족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7m 발가락. 우와우.
와, 이건 편집을 해야 되겠네.
<laughs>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와우. <laughs>
7m, 5m 이상은 약간 더 가격을 약간 어깨 힘을 조금 더 세게, 5m 안쪽에는 좀 부드럽게.
5m 안쪽은 약간 부드럽게, 5m 이상은 조금 약간 어깨 힘을 준다.
8m씩 공 4개 반, 1개, 2개, 3개, 4개 반.
8m니까 4개 반, 4개 반.
중간 발가락
발가락 중간까지. 공 4개 발가락 중간까지. 나이스. 와우. <laughs>
9m 퍼팅을
8m는 공 4개의 발가락 중앙까지. 우리가 이 이제 약간의 그것만 이제 안다라면 굉장히 잘 칠 수가 있겠다. 이 거리감을 잘 몰라가지고 스크린이 조금 어렵다 싶더라고요, 저는.
자세를 잡고
9m. 오, 와우.
10m를 해보겠습니다. 체중심으로 잡고 어깨 넓이로 충분히 쓰고 발가락 끝 5번 발가락.
공은 중앙에 나왔다, 그죠?
예, 아닙니다. 체가 중심입니다. 공은 왼쪽 눈 밑에 있습니다.
공은 왼쪽 눈 밑에 있고,
체가 중심. 체가 중심.
채가 중앙에 있고, 공은 왼쪽 눈 밑에 10m 거리 퍼팅.
공은 왼쪽 눈 밑에 있거든요.
오, 나이스.
네, 오늘 퍼터 1m부터 10m까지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어프로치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대단하십니다. 오, 멋있습니다. Good.